박 의원은 일일 연합뉴스티비 뉴스 일 번지에 출연, 태풍은 강하지만 길지 않고 파괴가 오지만 복구가 된다. 유 원내대표는 어쩔 수 없이 물러갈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또한 새누리당에서 후임 원내대표 경선을 하면 비박계가 된다며 그러면 대통령은 뭐가 되며 이 나라 정국은 뭐가 되며 유승민 다음 타깃은 누구일까 자명하지 않나라고도 말했습니다. 박 의원은 친박이 지금 소수인데 비박이 뭉쳐서 반격하면 민생은 어떻게 되겠나. 남북관계와 외교에 뭐 하나 좋은 게 있나라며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한번 큰 지도력을 대통령답게 자비를 베풀어서 유승민 정국을 끌어주는 것이 대통령 자신과 국민, 국가를 위해 좋은 일이다. 간곡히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. 최근 박 대통령의 정치권 비판 발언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심할 수는 없었다. 어떤 대통령이 특정 개인을 찍어서 그렇게 강하게 말할 수 있을까? 저는 상상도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.